네, 엘침마당 양사장입니다. 현재 육 연승을 또 달리고 있고요. 어, 오월 말에 우리가 조금 연패 연승이 반복되다가 이렇게 엔씨전 홈 삼 연전 싹쓸이한 게 결국 컸고, 분위기가 안 좋은 에스에스지를 만나서 두 판을 이겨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연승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두 팀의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만 집중을 해준다면은 상대팀이 좀 무너지는 그런 상황을 조금 기대를 하면서 우리가 칠 연승을 하고 다시 잠실로 와서 원정 경기지만 두산전 또 이겨야 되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연승이 끝난다면은 이후에 진짜 두산, 키움 올 시즌 상대 전적 안 좋은 팀들이랑 만나기 때문에 또 안 좋은 흐름 갈 수 있습니다. 네, 이길 수 있는 경기는 이기고 두산과의 주말 삼 연전, 다음 주 중에 키움과의 삼 연전, 요 두 경기를 또 중요하게 해야 연승을 해놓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승을 해봤자 진짜 만약에 두산전 루징하고 키움전 루징하면은 많이는 아니어도 연승해놓은 거를 깎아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후에 레이스에도 조금 아쉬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길 경기는 다 이겨놓고 또 두산전, 키움전 설령 거기서 연승이 끊기더라도 어, 이길 경기 다 이겨서 잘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최원태 선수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칠 연승을 이기면은 하는 상황인데 지난해 칠 연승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때 기억나시죠? 예, 전반기 끝나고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경기력이 나오지 않아서 굉장히 좀 고민을 했는데 이때 아마 케이티전 마지막 경기에서 쿠에바스를 공략을 하면서 좀 이겼을 거예요. 예, 그 전날에도 고우석 선수가 블론 세이브 그리고 끝내기 맞으면서 결국에는 경기를 내주고 말았죠. 예, 그러다가 마지막 날에 이제 쿠에바스가 뭐 무패 뭐 이런 식으로 잘 나가다가 엘지전에 결국 난타를 허용을 하면서 엘지가 쿠에바스 공략에 성공을 하면서 어, 이 경기를 기점으로 팔월 삼일 키움전까지 칠 연승을 달렸고, 이 기간에 최원태 선수가 트레이드로 왔잖아요. 예, 그래서 최원태 선수가 연승 중에 또 왔는데 또 이번에는 공교롭게도 칠 연승을 할 수 있는 기회에 선발 등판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과 타이 기록인 칠 연승에 도전을 하고, 구단 최다 연승 기록은 어, 구십칠 시즌, 이천 시즌에 기록한 십 연승입니다. 여기까지 가려면은 오늘 이기고 두산과의 삼 연전을 싹쓸이를 해야 되는데 두산전 선발 매치업이 사실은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브랜든, 알칸타라, 그리고 지난번에 좀 고전을 했던 김유성 선수까지 등판을 하고, 엘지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주영, 켈리, 엔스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또 잘 치러야 되지만 연승을 이어가려면 두산전을 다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 사실 두산전도 두산전이지만 저는 키움과의 경기에서 조금 꼬이지 않고 이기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다음 주에 키움이 또 헤이수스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두산전, 키움전에서 최소 삼 승 삼 패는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두산과는 순위가 조금 가까운 상황이기 때문에 두산전도 잘해야 되고요. 이 서울 두 팀이랑 좀 잘 육 연전을 해서 연승과는 별개로 우리가 이 순위를 좀 더 굳히게 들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최근 패배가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어, 일주일이 지나서 패배 감정이 사실은 살짝 무엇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오늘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고, 예, 내일도 또 오늘 내일 지면 진짜 연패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최원태 선수가 연승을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불펜 인원에 또 변동이 생겼습니다. 이우찬 선수가 어제 내려갔어요. 사실 감독님께서 왼손 투수가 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김유영과 이우찬 두 명이 있었는데 이우찬 선수를 내렸습니다. 일 군에서 스트라이크를 못 던지면 활용하기 힘들다. 화요일 경기는 쉽게 끝낼 수 있는 경기였는데 박명근과 유영찬이 나왔다. 연승 중에 이런 경기를 하면 더 안 되는 상황이다. 왜냐하면은 쓸데없이 투수를 쓰다가 또 그 다음 경기, 그 다음 경기에서 또 데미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제는 임찬규 선수가 정말 칠 이닝 동안 잘 던져줬고, 사실 최동환 선수가 나와서 연투 상황인데 실점을 하기는 했잖아요. 근데 차라리 저는 볼넷, 볼넷 주고 주자 쌓는 것보다는 그냥, 예, 한 점, 두 점 여유 있는 상황에서 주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투수의 평균 자책점은 오르지만 그렇게라도 아웃카운트를 끝내서 이닝을 마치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예, 그게 이우찬 선수와 최동환 선수의 좀 차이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어제 정지현 선수가 일 군에 올라왔습니다. 신인 투수고 또, 어, 시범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퓨처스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퓨처스에서의 기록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정지현 선수가 일 군에 올라왔고 이우찬 선수 대신해서, 그리고 어제 퓨처스 두산전에 등판을 했던 이지강 선수 일 이닝 동안 일 실점, 뭐 피안타도 허용을 하고 마지막에 삼진을 잡았습니다. 어, 그런 내용이 있었지만 뭐 이지강 선수 이 군 성적은 이 군 성적이고 재활 후에 등판을 한 거기 때문에 돌아오는 데는 큰 이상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충분히 자기 기량 뽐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쉬고 연투가 또 하면 안 되니까, 어, 다쳤던 선수였으니까. 그래서 내일 두산전 앞두고 일 군 복귀할 예정이고요. 불펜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사실 선발도 가능한 이지강 선수지만 지금 선발이 그래도 네, 손주영 선수까지 국내 선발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불펜으로 와서, 어, 이지강, 박명근, 최동환, 김대현, 김유영, 김진성 이렇게 필승조를 반으로 나눠서, 예, 두 명 필승조 A, 필승조 B로 운영을 하고, 추격조에는 지금 엔트리에 있는 선수 중에 뭐 진우영이라든지 정지현이라든지 성동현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마무리 유영찬까지 가는 과정 아직도 만들어야 되고요. 어, 팔꿈치 뭉침 증세로 내려간 정우영 선수도 이제 조금 있으면은 퓨처스 경기에 나오면서 다시 일 군 복귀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상영 선수도 준비를 하고, 이제 백승현 선수가 아직 내용이 안 좋긴 하지만 좀 더 어, 퓨처스에서 조정을 한다면, 그래서 이 선수들이 결국에는 유월 중순 요 정도까지는 이 중에서 뭐 다는 아니더라도 한두 명 정도만 올라와주면, 또 이우찬 선수도 조정을 하고 올라오면, 예, 사실 시즌 초반에는 좋았고 이우찬 선수가 이번 시즌에 좀 많은 이닝을 소화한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휴식이 어쨌든 필요했기 때문에 다시 또 올라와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 되겠습니다. 유월까지는 필승조를 좀 찾아가는 과정이 아직은 필요하지 않나. 지금 솔직히 벤치에서 제가 봐도 믿을 만한 투수가 김지성 선수밖에 없습니다. 예, 유영찬 선수 앞에는. 그렇기 때문에 김지성 선수 옆에서 좀 붙일 투수를 더 만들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단독 이 위잖아요. 그러니까 드는 생각이 선두 기아랑은 언제 만나지? 사실은 이 게임 차이를 가장 줄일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두는 겁니다. 사실 기아가 지금 부상자도 있고 해서 조금 흔들려요. 물론 타격의 힘으로 이거를 이겨내고 있지만 뭐 선발 쪽에서의 어, 부진, 부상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은 상황이고, 초반보다 불펜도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어, 게임차가 그래도 이 위권 그 밑에 그룹이랑 좀 줄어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장 뭐 이거를 한 번에 지금 뒤집자 할 시기는 아니에요. 감독님께서도 지금 우리가 일 위를 하고 있다 해도 떨어질 수 있는 전력이다. 지금 순위는 다가 아니고 전력을 더 만들어야 된다. 앞서 말한 불펜과 함께 또 타격에서도 조금 올라와야 될 선수들은 더 올라와야 되고, 외국인 투수도 한 경기씩만 잘 던졌지 또 안 좋아질 수 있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유월 중순이나 유월 말까지는 뭐 외국인 투수도 필요하면 교체를 할 것이고 또 불펜도 만들어질 것이고 이런 거를 좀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염경엽 감독은 지금이 승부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기아와의 맞대결까지 있는 경기들 가운데 사실 쉬운 상대는 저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롯데도 최근에 어, 지금 다시 최하위로 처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우리한테 스윕 당했을 때보다는 전력을 조금 추스른 상태고, 삼성 지금 연패 중이지만 그래도 예, 대구에서 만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케이티도 마찬가지로 항상 만났을 때 좀 까다로운 상대고, 특히나 내일부터 만나는 두산과 다음 주 중 삼 연전에 만나는 키움은 그야말로 상대 전적에서 좀 밀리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아와의 맞대결 전까지 어떻게 게임차를 유지하느냐, 특히나 두산 키움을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 기아 맞대결 광주에서 치러지는데요. 요 전까지는 한, 한 게임 반차 정도면 우리가 losing을 당해도 다시 두 게임 반차가 되고, 혹은 winning을 한다면 반 게임 차로 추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한 게임 반차에서 기아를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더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아예 뭐 순위가 뒤집힐지 이거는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도 지금 뭐 외국인 투수 빠져있고 조금 버텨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또 언제 더 안 좋은 흐름으로 갈지 모르고, 아니면 또 이걸 계기로 해서 진짜 지금 창원 원정 가 있는데 싹쓸이하고 수입해서 또 분위기를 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기아의 맞대결 전까지 한번 우리 순위 싸움 잘 치열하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연승도 좋지만 결국에는 긴 연패 안 빠지는 게 중요하다. 두산 키움 극복하자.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단장님께서 화요일날 출국을 했습니다. 뭐 썰에 의하면 뭐 알드레드라는 선수랑 계약하러 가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그 선수는 이제 크로우 선수의 부상 대체 용병으로 일단은 기아와 계약을 맺은 상태고요. 일단 차명석 단장의 목적지는 샌프란시스코입니다. 단장님이 이 샌프란시스코 쪽에 이제 근처에 마이너 팀들이 한 두세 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행 비행기에 탑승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 유월 일일, 그러니까 현지 시간으로 유월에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되는 선수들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요 시기에 이제 아시아 무대에 노크를 할 선수들도 자유의 몸이 된 선수들 가운데서 조금 더 협상이 수월해질 선수들이 있거든요. 공교롭게도 한국 시간으로 유월 일일에는 켈리가 나오고 이일 날은 엔스가 나오기 때문에 두 선수랑 직접적으로 조금 어, 던지는 영상이나 혹은 실제로 던지는 걸 보면서 후보군들을 좀 비교하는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명을 바꾼다면은 뭐 직접적으로 누구를 바꾼다는 얘기가 나온 건 아니지만 현장에서 감독님이나 인터뷰를 봤을 때는 켈리 교체 쪽이 좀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엔스는 난타 맞을 때도 있지만 어쨌든 켈리처럼 뭐 구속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코칭 스태프랑 조정을 하면은 지난 에스에스지전처럼 엔스가 백오십에 가까운 공을 계속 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엔스는 조금 일단 교정을 더 해보는 것 같아요. 켈리는 그냥 어, 전력 분석 팀이나 데이터 팀이 노력한 걸 가져다 줬는데 뭐 받아들이지 않아서 예, 그냥 본인이 하는 대로 결과대로 한번 보겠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예, 켈리 쪽으로 교체하자는 뉘앙스가 되지 않을까. 어, 이건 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어, 한 경기씩 잘하긴 했지만 그동안 시즌 내내 해온 걸 봤을 때는 둘 다 교체하는 게 맞죠. 근데 시기상으로 조금 차이를 줘야 된다면은 저도 이제 어, 엔스가 한 오십일 퍼센트지 않나. 켈리가 사십구 퍼센트 남을 확률이. 그래서 조금 정말 손톱만큼 엔스가 어, 남는 확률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더 명확하게 비교하기 위해서는 어, 켈리의 등판과 엔스의 등판 결국에는 캐스팅 보트를 두산이 지고 있네요. 예, 요 등판 결과에 따라서 어떤 선수를 남길지가 어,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결국 코칭 스태프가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 반드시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고요. 또 최원태 선수 선발승 거둬서 다승 일 위 계속 다승왕 레이스에 또 앞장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칠 연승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